너무 올드해 보이지 않을까? 세트로 다 사야지 어울리지 않을까? 관리하기가 좀 빡세지 않을까? 비싸다. 안녕하세요. stay wild child 소아차입니다. 유기그릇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, 여러분? 수라상? <laughs> 최근에 이 유기그릇이 되게 모던해진 거 아세요? 그러면서 좀 다시 주목을 받고 있대요. 예쁜 건 또 우리 먼저 같이 알자고 <laughs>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. 오늘 이 유기그릇을 좀 더 영하고 세련되게 사용하는 모습과 그리고 관리 팁도 보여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특히 오늘은 이 유기그릇들의 마켓 공지도 같이 나갈 예정이니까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. 저도 유기하면 딱 생각나는 게 반상기 세트예요. 백화점 리빙관 구경하다가 많이 봤는데 되게 멋지다고는 생각을 했지만 직접 써볼 생각은 안 했었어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로는 너무 올드해 보이지 않을까? 두 번째는 살 거면은 세트로 다 사야지 어울리지 않을까? 세 번째, 관리하기가 좀 빡세지 않을까? 네 번째는 비싸다. 근데 이번에 이 유기 브랜드 아우릇과 제가 콜라보를 진행하면서 이런 선입견들이 되게 많이 좀 해소가 됐어요. 그런 면에서 여러분께도 좀 참고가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 저처럼 올드해 보일 것 같다 그런 선입견이 있으시다면 이 디자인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우선 이 컵은 제가 진짜 실물로 보고 제일 반했던 이렇게 손잡이 부분이 이렇게 물고기 꼬리 지느러미처럼 디자인되어 있는 컵이에요. 이 꼬리 디테일 진짜 장난 아니죠. 이 완전 끝에 이 지느러미까지 진짜 섬세하거든요. 인어공주 같지 않나요? 이거는 실물로 보시면 진짜 그 공예품 포스가 <laughs> 좀 느껴지는데 약간 빈티지 오브제 같기도 하고 너무 예뻐요. 실제로 아우릇에서도 이 물고기 잔이 가장 인기가 많은 제품이라고 합니다. 이거는 진짜 나중에 저 할머니 돼서도 <laughs> 막 좀 예쁜 빈티지 의자에 앉아서 이 컵으로 차 마시고 싶어요. 너무 예쁘죠? 이 잔도 깔끔하고 실용적인 머그컵인데요. 이것도 디테일이 굉장히 멋스럽고 완성도도 되게 높아요. 이 손잡이 곡선이랑 이 바디 라인도 굉장히 예쁘죠. 저는 이 유기 컵들이 뭔가 남자분들이 들어도 되게 좀 간지나는 <laughs> 그런 게 있더라고요. 다른 제품들은 이 손잡이를 나사로 고정시키는 경우도 있대요. 근데 이 아우릇에서 판매되는 제품은 아예 접합식으로 붙인 거기 때문에 더 이제 디자인이 예쁘게 나온다고 합니다. 이렇게 세트로 있는 뚜껑은 내려서 이렇게 컵받침으로 사용을 해도 되고요. 그냥 별개로 뭐 조그만 디저트 담는 작은 접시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 양면을 다 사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이것도 너무 센스 있죠? 요즘은 와인잔도 뭐 세라믹, 스테인리스 소재가 되게 다양해요. 근데 이렇게 쉐입까지 예쁜 거는 좀 찾기가 쉽지 않은데 이 와인잔은 진짜 이 형태감이 너무 근사해서 그냥 오브제로만 둬도 존재감이 진짜 엄청납니다. 그리고 이 잔은 실제 와인잔을 본떠서 제작을 했대요. 그래서 이 크기도 실제 와인잔 크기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. 제가 다른 유기 와인잔들도 같이 찾아봤는데 진짜 이런 형태, 이 쉐입은 이 잔이 진짜 좀 압도적으로 <laughs> 예쁘더라고요. 사실은 샘플로 이거 하나를 받아서 사용을 해보게 됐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하나를 더 그냥 제가 돈 주고 추가 구입을 했어요. 자꾸 대표님이 여기다가 막걸리 마시면 <laughs> 너무 좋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두고 쓰고 있습니다. 아니 진짜 이런 거 흔하지 않잖아요. 진짜 유니크하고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. 이 와인잔은 무게가 좀 나갑니다. 이게 되게 좀 묵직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유기가 올드하다는 선입견은 이제 조금 줄어드시죠. 저는 약간 요즘 최고의 힙은 한국적인 것 같다는 그런 생각도 자주 했거든요. 그래서 올드하다기보다는 오히려 진짜 좀 간지템이 아닐까. 그리고 이 그릇들은 모두 50년 경력의 이종호 유기명장께서 한 땀 한 땀 수작업으로 만드신 거예요. 감각적인 디자인에 퀄리티까지 보장이 되니까 진짜 좀 가치 있는 제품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살 거면은 유기를 다 세트로 사야 되지 않을까 이런 고민도 저처럼 많이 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 그릇들을 제가 갖고 있는 다른 그릇들이랑 막 이렇게 조합해서 써봤거든요. 저처럼 이런 컵이나 아니면 그냥 이런 접시 종류는 단품으로 구입하셔도 다른 그릇들이랑 잘 어울리더라고요. 아우룻의 그릇 종류가 되게 많은데 이번에는 진짜 제가 마음에 드는 걸 골라서 소개해드리는 거예요. 그 중에서도 특히 이 타원 접시도 진짜 제가 너무 써보고 싶어서 직접 고른 제품인데요. 먼저 1호 특대 사이즈는 길이가 27.5cm예요. 요거는 파스타나 브런치 접시로 진짜 강추합니다. 유기그릇에다가 뭐 파전만 <laughs> 담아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. 저는 여기다가 뭐 파스타, 샐러드, 브런치 이런 거 담았을 때 은은하고 고급스럽고 너무 예뻤고요. 좀 특별한 대접을 받는 것 같은 <laughs> 그런 느낌도 들고, 이렇게 제가 좀 도자기 그릇들이랑도 같이 상을 차려봤는데 괜찮죠? 한식 상차림에도 당연히 괜찮죠. 제가 도토리묵 담아봤는데 세상 잘 어울리죠. 뭐 생선이나 불고기 이런 거 담아도 딱 어울릴 그런 크기의 접시고요.
그리고 2호, 요 대 사이즈인데요. 이거는 조금 더 작은 23.3cm 정도예요. 이 타원 접시도 찬기로 쓰거나 뭐 디저트나 과일 이런 거 담기에 딱 적당한, 특히 이런 유기 그릇들은 보온 보냉 효과가 되게 좋기 때문에 음식 온도를 좀 더 일정하게 오랫동안 유지해준다는 점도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이 두 접시 다 포인트는 이 바닥인데요. 이렇게 바닥에 굽이 달려 있잖아요. 이렇게 바닥 굽은 수작업으로만 이렇게 굽을 달 수 있다고 하거든요. 이 굽이 있어서 더 고급스럽기도 하지만 기능적으로도 이 접시가 바로 바닥에 닿지 않아서 열을 좀 더 오래 유지해준다고 합니다. 이 접시랑 너무 잘 어울리는 이거는 유기 포크인데요. 이 포크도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손잡이가 좀 길쭉해서 되게 디자인이 시원시원하고요. 그립감도 굉장히 좋아요. 유기 수저 세트는 많이들 사용을 하실 텐데 이렇게 또 포크가 있으니까 예쁘더라고요. 뭐 파스타나 샐러드 같은 거 먹을 때 잘 어울렸어요. 어떠세요? 세트로 다 사야 되나 좀 고민하셨던 분들 이렇게 뭐 컵이나 접시 같은 단품들로 먼저 좀 유기그릇을 경험해보는 것도 괜찮죠? 생각보다 초반에만 잘 길들여주면 그렇게 관리하는 게 어렵지 않더라고요. 몇 가지 관리 팁을 알려드리면요. 일단 처음에 받으시면 식초물에다가 좀 푹 담가두세요. 그러면 냄새도 좀 빠지고 산화막 코팅이 돼서 변색이나 얼룩도 좀 덜 생긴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그렇게 좀 담가놨었고요. 그리고 한 한 달 정도는 설거지한 후에 바로 마른 행주로 물기를 닦아주시면 얼룩이 좀 덜 생기는데요. 근데 저는 한 3주? 뭐 그 정도 쓰다 보니까 그 다음에는 물기를 좀 덜 닦아도 얼룩이 처음만큼 많이 생기진 않더라고요. 이제 그리고 처음에 사용해 보시면 나 한두 번밖에 안 썼는데 벌써 막 얼룩덜룩해졌다고 <laughs> 신경 쓰이실 수가 있어요. 제가 그랬거든요. 근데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막 쓰세요. 그러다가 얼룩이 좀 많이 생겼다 하시면은 이렇게 그릇에 물기가 없는 마른 상태에서 초록색 수세미로 한 방향으로 이렇게 문지르면서 닦아주시면은 얼룩도 지워지고 다시 매끈매끈해집니다. 아우릇 대표님도 그러시더라고요. 유기그릇 너무 아껴 쓰지 말고 그냥 막 써야 된다고. 오히려 맨날 쓰고 자주 써줘야 얼룩이나 변색이 덜 생긴대요. 아끼지 마시고 편하게 마구마구. 네, 유기그릇은 이렇게 초반에는 좀 관리를 해줘야 된다는 번거로움이 있긴 하지만 그 단점을 뛰어넘는 장점들이 너무 많아요. 일단은 열 전도율이 높아서 보온 보냉 효과가 정말 좋고요. 독성 물질에 반응하고 살균 효과도 있다고 하잖아요. 애기 그릇도 요즘에는 유기로 많이 바꿔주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유기는 망가지지 않고 오래 쓸 수 있다는 점. 세월이 갈수록 뭐 낡고 버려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멋스러워지죠. 진짜 이게 웬만해서는 망가질 수가 없어요. 자식, 손주한테도 다 물려주고 진짜 막 유물로 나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그래서 유기가 조금 비싸잖아요. 사실 뭐 평생 쓴다고 하면 또 제값 같기도 한데 어쨌든 좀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아우릇과 이번에 콜라보를 하면서 일주일 정도 마켓을 진행하기로 했어요. 아우릇 측에서도 이렇게 홍보하는 게 처음이라서 이번에 진짜 통 크게 <laughs> 할인폭이 진짜 엄청나요. 시중에 유기 그릇들이 많지만 이 디자인의 그릇들을 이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건 스와차 구독자님들 뿐입니다. 먼저 이 물고기잔 세트는요, 이게 정가가 13만 5천 원이에요. 근데 이번에 40% 할인해서 8만 1,000원이고요. 물론 이 컵 따로, 컵 받침 따로도 구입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머그컵, 그리고 이 뚜껑 세트는 정가가 12만 5천 원, 이 제품도 40% 할인해서 7만 5천 원입니다. 마찬가지로 뚜껑 그리고 컵 따로 구입하실 수 있고요. 이 와인잔은 원래 정가가 15만 원이고요. 이번에 35% 할인해서 97,500원입니다. 그 다음 타원 접시, 먼저 이 1호 특대 사이즈는요, 정가가 16만 3천 원인데 이번에 무려 52%나 할인을 해서 78,000원이에요. 너무 괜찮죠? 진짜 좀 사이즈 대비 혜택이 좋은 것 같고요. 그리고 타원 접시 2호 이 사이즈는 정가 14만 5천 원인데 마찬가지로 52% 할인이 돼서 69,500원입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이 두 사이즈 중에서는 좀 파스타나 뭐 메인 요리도 다 담고 브런치도 먹고 해서 이 특대 사이즈가 좀 더 손이 많이 갔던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이 대포크는 정가가 12,000원인데요. 10% 할인된 10,800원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여러분 꼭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들어가셔야 제대로 된 할인 페이지로 접속하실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요. 이 아우릇과 함께하는 유기마켓은 오늘부터 5월 21일까지 6일 동안만 진행이 됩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유기 제품 소개도 해드리고 관리법도 말씀드리고 마켓 공지도 해봤습니다. 맨날 제가 좋은 제품을 보여만 드리고 어떻게 뭐 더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서 그 부분이 되게 아쉬웠는데 이런 기회라도 생겨서 좀 다행인 것 같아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궁금하신 점은 댓글 달아주시고요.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